천구백삼십 년대 경성, 종로 한복판에 우뚝 선 화신백화점. 그 주인은 조선의 유통왕이라 불린 박흥식. 하지만 그의 부는 일본군을 위한 군복과 모포를 만들어 얻은 것이었습니다. 조선 비행기 공업까지 세워 전투기 생산에도 앞장섰죠. 조선 총독부를 사랑하는 아버지라며 충성맹세, 쇼와 천황과 악수하고 내선 결혼까지 주장했습니다. 해방 후 그는 반민특위 일 호 체포자. 하지만 불과 석 달 만에 병보석으로 풀려나고 결국 무죄. 그 뒤엔 선거에 출마하고 이승만 정권의 비호를 받으며 삼성, 현대보다 먼저 십 대 재벌로 군림합니다. 조선 유통을 장악한 친일기업가 일 호 박흥식. 그의 유산은 친일 청산 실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일제에 충성한 대가로 거부가 되었고 해방 후엔 무죄가 된 남자. 그 이름 박흥식. 우리는 이 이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